응답이 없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응답이 없는 이유. 응답받는 자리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 오늘 고린도전서 삼 장 이 절 삼 절 이하를 보니까 육에 속한 자, 그러니까 어린 아이와 같은 자 그랬어요. 예. 장성한 그 믿음의 분량, 그 장성한 이런 믿음이 아니라 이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의미가 아니라 그냥 어린 거 있잖아요. 어린아이와 같은 게 맨날 시기하고 분쟁하고. 예. 그, 그, 그뿐이 아니라 이 사람은 우리의 도움의 대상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인생들이 아니거든요. 예. <clears throat> 그게 부모라도 자식이라도 우리를 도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 그런 사람을 바라보고 그런 사람을 따라가고, 이게 이제 육에 속한 자요 어린아이다 이 말이죠. 그렇다면 이 응답을 받지 못하면 어떤 게 되냐면 계속 싸움의 자리, 자꾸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니 받지 못하니까 내 머리를 써요. 좋지도 않는 내 머리를 쓰는 거예요. 인본주의. 그렇게 항상 사람 눈치 보고 사람 편에서는 응답받지 못한 자리에서요 빠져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복음과 언약으로 하나 돼야 돼요. 나는 바울이다. 나는 아볼로다. 그게 어디냐 이 말이에요. 그게 뭐냐 도대체. 음. 그래 설사 바울, 아볼로 해도 그들의 한 사역은 응당 그들의 목, 그냥 하나님 보시고 거기에 맞는 합당한 상급을 주실 거다. <clears throat> 하지만 뭐 시, 심고 물을 주고 막 별거 다 해도 결국 자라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까? 그러니 예, 뭐 바울파, 아볼로파, 교회 안에서도 난 누구파, 뭔파, 오늘날 한국에 있는 많은, 전 세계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분쟁하는 이유가 뭐죠? 이거 아닙니까? 네, 육에 속한 것 때문에. 어린아이. 응답받지 못하니까요. 머리 쓰고요. 분쟁에 일삼고요. 사람 편에 서고요. 근데 진짜 이 짓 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진짜예요. 우리가 교회사를 보나 우리 가까이에서 봐도요. 단 한 번도 이 육신에 속한 자가, 세상에 속한 자가 승리한 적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그 예로 요셉의 형들 보라. 사울 왕을 보라니까요. 인본주의 쓰면서 사람 바라보고, 그죠? 자꾸 시기하고 분쟁, 이런 육에 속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은요, 신앙생활 한다니까. 교회 다녀요. 근데 어때요? 영에 속한 자가, 그쵸? 예. 이 육에 속한 자가, 세상에 속한 자가 단 한 번도 승리한 적이 없다. 이긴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을 무서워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흔들리지 말고 오직 언약만 붙잡고, 그쵸? 하나님의 응답을 예, 기다리라. 그쵸? 자, 그렇다면 오늘 본격적으로 우리가 후대에게 전달해야 될 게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꼭 전달해야 될 것 세 가지. 첫 번째가 하나님이 주인 되시, 하나님이 주인이, 주인이 되는 삶을 가르쳐라. 제가 요즘 꽂혀있는 어, 이 딱 말씀이거든요. 어제도 새벽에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묵상하다가 굉장히 크게 왔거든요. 정시기도가 뭐냐, 결국. 기도라는 게 뭐냐. 뭐 무시기도, 특별기도, 철야기도, 뭐 금식기도, 별의별 기도가 다 있는데, 그렇죠? 정시기도는 뭐냐. 기도의 가장 중요한 포커스. 그게 정시기도인데, 우리 요즘 계속 삼집중, 삼세팅, 삼응답 얘기하잖아요. 결국 성령 충만이냐, 악령 충만이냐, 내가 묵상이냐, 명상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자, 하나님의 신에, 여호와의 신에 충만한 자. 그럼 우리 자녀들 이렇게 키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 키가 어디에 있다고요? 내, 내 시간이라 생각하잖아요. 내가 아침에 눈 떴고 오늘도 밥 먹고 오늘도 상쾌하게 시작하는, 오늘 사람 만나고 일하고 직장 갔다가 퇴근하고 오고 내가 취미생활하고 하는 그 모든 하루가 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보통은. 아, 우리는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실상 실제 삶에서는 그냥 내 것처럼 누리잖아요. 근데 정시기도, 삼집중을 아침, 밤, 낮에 그 단 오 분이라도 그 포인트를 두고 집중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정시기도의 그 시간이라도 신앙 고백이에요. 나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나의 인생의 시간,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 바로 정시기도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제가 이 말씀 딱 나왔을 때 우와 이랬다니까. 본부 일 부 메시지 딱 듣는데, 아, 제가 요즘 묵상하고 있는 말씀이었는데 이게 딱 나온 우와 이랬다니까 진짜요. 그러더니 우리 십일조 이러잖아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가르쳐야 되거든요. 우리 아이들 가난하게 살면 가난하게 산다고 불행합니까? 그건 아니지만 우리는 이, 삼, 칠, 오천 종족 살리고 세계복음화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막 물 마시면서 막 걸어다니면서 막 세계복음화도 할 수 있겠지만 이왕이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의 그 수많은 나라의 서밋들을 상대할 수 있으려니 경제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제대로 된 신앙 고백하게 해야 돼요. 내가 가진 모든 지능, 내가 가진 모든 지식, 달란트, 이 기능, 물질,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라는 신앙 고백이 십일조 아닙니까? 아예 어릴 때부터요. 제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인된 삶, 이거 우리 후대에게 가르치라 그랬어요. 오직 하나님. 아, 그러면서 오늘 구 절에 나와 있잖아요. 나는 심었고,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바울은 심었다 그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복음의 씨앗을 심었고 난 복음을 전했는데 양육한 거는 아볼로다. 아볼로 목사님이다. 자, 그렇지만 결국 오직 우리 주 하나님이 그 영혼을 자라게 하시는 거다. 그 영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예, 주관하신다. 주인이 뭐죠? 마음대로 하시는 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걸 가르쳐야 돼. 얘야, 너는 부, 부모인 우리의 것도 아니야. 너는 너 자신의 것도 아니야. 너는 하나님이 지으셨고 하나님이 주인이야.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아래, 하나님의 배경 아래 살아야 돼. 진짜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네 인생 맡겨. 막 맨날 할 때마다 목욕탕 얘기하잖아요. 귀중품을 주인에게 맡기라. 맡기지 않는 건 책임지지 않는다. 주인에게 맡겨야 주인이 책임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렇죠? 그래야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할렐루야. 네. 자, 그러면서 두 번째는 우리는요, 하나님의 동역자. 그리고 야, 저는 막 이 구절을요, 이 구, 구, 구절, 구, 구절 말씀을 보면서 아, 맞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화평을 전달하는 자라는 거예요. 우상으로 장악된 고린도의 이 현장이 완전히 사단의 망대로 완전히 그 견고한 진지로 완전 장악되어 있는데 고린도 교인들은요, 교회 안에서 싸우고 있어. 분쟁하고 있어. 이 얼마나 통탄할 일이에요. 전도자 바울이 봤을 때. 그렇죠? 그래서 진짜 분쟁하는 고린도 교회에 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에 이걸 완전히 뒤집고 이걸 완전히 살리는 사람이 나왔어요. 누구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요.
오늘 우리에게 이 응답을 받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왕, 선지자, 대, 제, 정말 제사장의 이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우리를, 예, 고린도와 같은 우리 지역에, 고린도와 같은 우리 가문에, 고린도와 같은 진짜 우상으로 가득한 우리의 직장 산업 현장에, 학교 현장에 하나님의 동역자로 오늘도 우리는 화평을 전달하는 자로 파송받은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사람을 살리는 자예요. 아, 너무 좋아요. 그냥 이 말씀을 들어도 너무 행복해. 그렇지. 내가 무엇인데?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그렇죠? 하나님의 집이라. 요즘 하우스 메시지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밭이래요. 밭은 뭐죠? 막 무엇을 심, 심어도 자라게 하잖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냥 밭이야? 옥토와 같은 밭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집이래요. 하나님의 집. 그렇죠? 사람을 살리는 자란 뜻이에요. 사람을 살리는 자. 여러분, 오십 퍼센트 이상 어렵대요. 우리 주변, 그냥 우리 가까이에 있는 성도들을 봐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우리 교회 오십 퍼센트 이상이 어려움 당하고 있어요. 제가 회개했다니까요. 목회대학원 메시지 들으면서. 그래. 나는 건강한 사람, 응? 돈 있는 사람, 소위 제자라는 사명자들에게만 관심이 있었지. 정말 정체성이 다 빼앗겨버리고, 응? 완전히 혼란 가운데 방황하고 있는. 그러면서 진짜 가난 속에서 경제 문제로 힘들어하는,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정말 어려움 당한 사람들에게 나는 정말 외면하고 있었구나. 여러분, 정말 그 사람들을 격려하면서요. 사람의 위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우린 위로부터 주신 그 힘 얻어가지고 그들에게, 예, 힘을 주면요. 사람이 어려움 당할 때 조금만 힘 줘보세요. 평생 못 잊어요. 제가 그런 걸 굉장히 많이 겪은 사람 중에 하나 아닙니까? 반대로요. 어려움 당하고 있는데요. 아무리 맞는 말이어도요. 사람 어렵게 해봐요. 평생 못 잊어요. 우리는 살리는 사람입니다. 전 요셉 얘기를 정말 자주 하는데요. 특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이야, 그렇지. 우리가 이런 사람이에요. 아버지 이, 이 야곱마저 죽고 나니까 형들이 벌벌 떠는 거예요. 이젠 이제 우린 죽었다. 이제 요셉이 드디어 우리를 원수 갚을 거다 하고 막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데 그 형들을 향하여서 하는 말이에요. 당신들은 나에게 <laughs> 진짜 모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외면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사실 악을 행한 거잖아요. 악행을 했겠죠. 죽이려고 했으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것을 이게 내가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는 선을 할 거다 이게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야, 하나님은 당신들에게 선으로 바꾸셨다.
요셉이 한 거잖아요. 우리가 볼 때는. 근데 하나님이 선을 바꾸셨대요. 너무 멋있는 고백인 거 있죠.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생명을 구원하려고, 네, 두려워하지 마라. 당신들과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녀들을 내가 기를 것이다. 내가 책임질 거예요. 너무 멋있죠. 살리는 자. 그렇죠. 요셉도 마찬가지. 사울왕을 끝까지 살렸어요. 끝까지, 예, 지켰단 말이에요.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에 속한 자예요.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누리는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러면서요, 언약 없어지지 않도록, 언약이 분명하고 복음 분명하도록 하나님 편에 서라. 하나님 편에서, 사람 편에서는 사람 눈치 보고 사람의 자리에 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는 언약이 분명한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문제 속에 있지 마시고 응답 속에, 어제도 얘기했지만 갈등 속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갱신 속으로, 위기 속에 여러분 잡혀 있지 마시고 기회 속으로 들어가는 하나님 편에서는 언약의 사람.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거는요, 결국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의 힘이에요. 보좌의, 보좌를 움직이면서 보좌의 그 능력, 이거 있으면요, 기도로 세계를 움직일 수 있어요. 기도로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평생 오늘 정시 기도를 한번 도전해 보세요.